대장동 관련된 5인이 모두 구속이 되었습니다. 판결을 보니까요. 김만배 징역 8년에 추징금이 428억이고요. 유동규 징역 8년에 추징금 8억 원이고요. 정민용 징역 6년, 남욱 징역 4년, 정영학 징역 5년입니다. 사실상 대장동 민간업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어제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겁니다. 자, 이거 내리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기소된 지 4년, 재판장만 3번 바뀌었습니다. 자, 그런 과정 속에 유동규 씨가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요. 유동규 씨가 여기서 역할을 하지 않았더라면 1심 제대로 된 결과 안 나왔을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동규 씨에 대해서 절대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건데요. 이재명이 그동안 뭐라 그랬죠? 대장동 관련돼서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자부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제 법원은 이와 관련돼서 최대 치적이고 나발이고 품격 없는 중대 범죄라고요. 그냥 중대 범죄가 아니라 민간업자들과 금품 유착 관계에 따라 결탁하여 벌인 부패 범죄라 그랬습니다. 바꿔 말하면 서로서로 금전 관계로서 뇌물 받아가지고 민간업자들한테 돈 벌어주게 해줬던 부패 범죄라는 걸 어제 판결문에서 딱 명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 판결문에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배임죄가 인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어제 판결문을 보면 지역 주민에게 돌아갔어야 할 막대한 개발 이익이 민간업자들에게 배분됐고 이에 따른 실질적 피해도 전혀 회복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대장동 관련된 개발이익 3,600억 플러스 알파 거의 4천억 넘는 돈 관련돼 가지고 성남시가 1,800억을 가져갔다라는 겁니다. 바꿔 말해 성남시가 1,800억이 아니라 더 많은 걸 가져갔고 그 더 많은 것들을 지금 민간업자들한테 내줬고 그런 과정 속에 이들이 금품으로 결탁을 한 부패 범죄라는 걸 어제 법원이 딱 명시를 해준 겁니다. 즉 이재명이 시민 이익으로 환수한 모범 공익 사업이다 라는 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제 법원장이 배임죄 폐지된 부작용이 예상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바꿔 말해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이 이재명 면소, 즉 이재명 무죄 만들기 있어서 형법상 배임죄를 폐지함에 있어 이거 문제 있다 라고 어제 분명히 꼽아준 겁니다. 그동안 이재명이 대장동 관련돼서 헛소리 했던 걸 어제 법원이 관련돼서 말 같지도 않은 소지 말아라 라고 확실히 찝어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하는 건 뭐겠습니까? 바로 이재명과의 연관성이겠죠. 자, 그동안 이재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 1심 재판에서 모조리 징역형이 난, 그것도 중대범죄로서 부패범죄로서 징역형이 난 그 민간업자들 관련돼서 그동안 이재명은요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오히려 김만배가 자신을 공산당 XX라고 욕을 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돈을 왜 주냐, 나랑 연관 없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어제 법원은 이와 관련돼서 이재명 성남시장 재선에 민간업자들이 조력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내용으로서 민간업자들이 이재명 성남시장 재선에 조력해 성남시 공사 관계자들과 유착관계를 형성했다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성남시장을 다시 해먹는 과정 속에서 민간업자들과 결탁을 했고 그 민간업자들과 결탁을 함에 있어 이들이 이러한 대장동 관련돼서 부패범죄, 중대범죄를 저질렀다라는 걸 어제 법원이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이에 있어 지금 어떤 놈들이 이걸 결탁을 했느냐? 바로 정진상과 김용이에요. 김만배가 2014년 6월 정진상, 김용과 만남에서 사업 시행자로 선정하겠다는 취지의 약속을 받았고 김만배와 같은 대장동 민간업자들이 원하는 대로 이 사업이 추진되었고 그들이 대장동 관련 그러한 막대한 이익을 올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이재명은 이와 관련돼 가지고 정진상, 김용은 아무 연관성 없고 유동규만의 문제고 그와 관련돼서 나는 아무 문제 없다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바꿔 말해 지금 이 대장동 관련돼서 이재명과 민주당의 노림수는 유동규에서 선을 끊어가지고 이재명과 아무 연관성이 없는 것처럼 말을 했지만 어제 법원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라고 확실히 말한 겁니다. 그리고 이에 있어 어제 법원이 뭐라 그랬죠? 대장동 사업은 성남시 수뇌부가 승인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수뇌부는 누구겠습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도 우리가 관련돼서 법률을 제대로 모르더라도 당시 이재명이 수뇌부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유전 본부장이 단독으로 결정할 위치가 아니었고 성남시 수뇌부가 주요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중간 관리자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은 계속해서 유동규의 단독 범행인 것처럼 얘기를 했어요. 나는 모르는 일이다. 유동규가 혼자서 민간업자들을 만났고 그 민간업자들과 결탁을 함에 있어 오히려 나를 속여가지고 이러한 일을 벌였다라는 게 그들의 주장이었는데 그와 관련돼 지금 법원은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유동규 단독 범행일 수가 없다. 유동규는 결정할 위치가 아니었고 오히려 성남시 수뇌부 이재명이 시키는 대로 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어제 법원이 확실하게 명시를 해준 겁니다. 이렇기 때문이라도 그동안 민주당 좌파들이 유동규 씨만을 단독 범행으로 몰아가지고 이재명과 아무 연관성이 없는 것처럼 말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걸 법원 판결문에서 가득 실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더 나아가 대장동 저수지 428억 원. 자, 이와 관련해서 법원이 뭐라 그랬냐면요. 개발이익 일부가 성남시장 지분이라고 들었다는 진술. 그와 관련돼서 어제 법원이 인정해줬습니다.
허위라거나 짜고 말하고도 볼 수가 없다고요. 유동규 씨가 이와 관련해 자신이 유죄를 받을 걸 감수하고도 그러한 진술을 이어나갔기 때문에 법원이 이와 관련돼서 짜고 말할 수 없다라고 확실하게 인정을 해준 겁니다. 이 428억 대장동 저수지와 관련돼 이재명의 연관성이 1심 판결을 통해서 확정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이재명은 당연히 재판이 재개가 돼야 되고 관련돼서 우리가 이 여론을 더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보는 것처럼 지금 대장동 관련돼서 사실상 대가리라고 말할 수 있는 이재명에 있어, 그리고 그에 있어 지금 어떤 식으로 판결문이 나왔는지를 우리가 충분히 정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와 관련돼 가지고 민주당 좌파들이 어떤 식으로 말을 하냐면요. 대장동 이재명과 유착 인정이 안 됐대요. 그래서 오히려 검찰을 향해 공소취하 그리고 지금 무죄를 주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도대체 왜 이런 주장을 할까? 자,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법원 판결문에 이런 내용이 있답니다. 성남시장은 유동규, 정진상 등과 민간업자의 유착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비교적 자유롭게 수용 방식을 결정할 수 있었던 걸로 보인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제가 항상 이재명과 민주당에게 말하는 게 뭐죠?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요. 이재명이 범죄자를 선택하거나 이재명이 핫바지를 선택하라고요. 근데 지금 어제 법원의 이런 내용을 가지고 지금 민주당 좌파들이 이재명과의 유착 인정이 안 됐다, 공소 취하라 라고 말하는 건요, 지금 민주당이 이재명을요 핫바지로 인정하는 겁니다. 이재명이 핫바지라 가지고 대장동 공문 최소 10차례 서명한 겁니까? 핫바지라서 4천억가량의 개발 이익을 올릴 수 있는 걸 다 뺏기고 1,800억밖에 안 갖고 와요? 핫바지라 가지고 민간업자들과 금품 유착에 따라서 벌인 부패 범죄가 되는 겁니까? 아, 그래서 이재명이 그 설계는 내가 한 거다 이렇게 말했다라는 겁니까? 얼마나 말 같지 않은 소리입니까, 신규 여러분들. 죄명이 내려와야겠네. 유동규, 정진상, 김용 이 세 사람만을 가지고도 이재명이 당시 대장동 민간업자들과 어떤 식으로 유착했는지 자세히 모르고 관련돼서 민간업자들한테 수천억 원의 개발 이익을 뺏겼다라면요, 이재명 자리 내려와야지. 어떻게 우리가 이런 인간한테 국정을 맡깁니까? 당장 지금 우리가 미국발 관세와 관련돼 협상이 안 되고 있고 관련된 외교적인 안보적인 문제들이 얼마나 산적한데요. 이들이 또다시 한 줄만의 판결문을 가지고 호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뭘까요?
핫바지라고 해도 서명한 건 이재명이고요. 핫바지라고 해도 개발 이익을 민간업자한테 몰아준 것도 이재명이라고요. 바꿔 말해 이재명은 어쨌든 범죄와 관련돼서 입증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니, 다른 게 아닙니다. 지금 유동규가 개인과 관련된 이득을 챙기려는 것, 또는 정진상과 김용이 자신의 개인적인 이득을 챙기려는 것, 그런 얘기를 지금 법원이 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목적은 하나, 이재명의 재선만을 위한 거라는 거예요. 즉 이재명의 정치 생명을 이어나감에 있어서 이들이 대장동 민간업자들과 붙어먹었고, 그런 과정 속에 단순히 붙어먹은 게 아니라 뭘 위해서? 앞서 보여드린 대로 돈으로 붙어먹었다라는 겁니다. 이 자체가 뭐겠습니까? 대장동 민간업자들한테 대장동 개발 이익 관련돼서 수천억을 몰아주고, 그 수천억을 몰아줌에 있어서 그 돈을 어떻게 한 겁니까? 저수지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와 관련된 법원도 인정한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걸 이재명이 몰랐다고 말하는 건요, 진짜 핫바지는 핫바지지. 아, 내려와야지. 그리고 그런 가운데 지금 법원이 누굴 인정했습니까? 유동규만 인정을 한 게 아니라 김용과 정진상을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더 나아가 판결문에 뭐라 그랬습니까? 대장동 사업은 성남시 수뇌부가 승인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당시 성남시 수뇌부가 유동규였어요? 보는 것처럼 지금 민주당 좌파들이 이 판결문 하나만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뻥튀기하고 어떤 식으로 왜곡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그래서 오히려 민주당한테 얘기하고 싶어요. 대장동과 이재명이 유착관계 인정 안 됐다는 게 판결문에 담겨 있다며. 그래서 검사가 공소 취소하고 법원이 무죄 내려야 된다면서요. 그럼 제가 말하는 겁니다. 재판 받으세요. 아니, 판결문에 그런 내용이 담겨 있다라면 이재명이 대장동 관련된 재판을 받고 그런 과정 속에 그 판결문을 가지고 무죄 주장하면 되겠네. 그러면 민주당 좌파들 마음대로 이재명에 대해서 무죄 입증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아, 자신있게 받으세요. 더 나아가서 형법상 배임죄 폐지 안 하면 되겠네. 왜? 이재명 연관성이 없다면서. 그러면 이 법안을 폐지 안 한 상황 속에 이재명이 재판받았고 관련돼서 대장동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입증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이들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다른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재명은 절대 벗어나지 못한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재명의 이러한 개발 비리가 이것뿐만이 아니잖아요. 위례 신도시도 있고 백현동도 있고 정자동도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위례 신도시는요, 똑같은 대장동 민간업자들이에요. 거기에도 남욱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대장동과 위례 신도시는 똑같은 구조로서 개발 비리가 이루어질 정도입니다. 뭐라 그러죠?
대장동의 전초전을 위례신도시라 그럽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앞으로 있을 위례신도시 재판 관련돼서도 이재명 얘기가 가득할 거라는 거예요. 지금 있는 대장동 1심 판결만으로도 이재명 재판 재개 관련 여론을 우리가 더 만들 수 있고, 그 근거가 우리만의 주장이 아니라 법원의 1심 판결문을 통해서 우리가 더 근거 있게 법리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남은 사람은 이재명밖에 없다. 우리 제발 꼬린 될 사람은 꼬린 좀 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범죄자는 안 된다고 말했던 것이고, 이 범죄자와 관련돼 가지고 확실하게 재판 재개를 통해 마침표를 찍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1심 판결문 이후 이재명 재판 여론은 더 가열차질 것이고, 그런 여론을 우리가 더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은 것들을 파묘하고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이라도 재판받을 인간들은 재판 좀 받자. 깜빵할 인간들은 제발 깜빵 좀 가자. 내려올 인간들은 제발 내려오자. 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까신 여러분 감사합니다.